기출베스트 일 회 삼 번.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가진다. 여기에는 두 가지 정보가 들어있어요. 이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다. 중근을 가지면 판별식이 영이다를 이용하면 되죠. 그리고 이 판별식이 영이다라는 식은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그렇다는 거예요. 즉 판별식 영이다 이 등식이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K 항등식이라는 거죠. K 항등식 K 내림차순 정리해서 계수 비교하면 M과 N 모두를 구해낼 수 있어요. 일 차 계수 이로 나눠지지 않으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용하면 되죠. 자, 마이너스 괄호의 제곱은 플러스 괄호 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상수항이 이거 전부예요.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엔 값이 영 전개해서 보면요. 삼 케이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십육 케이 마이너스 팔 엔은 영. K 이 차식은 없어지고요. K 있는 거 없는 거 정리해야 되죠. 이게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가진다는 건 이 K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지는 식이 항상 성립한다는 거죠. 그래서 K의 내림차순 정리예요. K 있는 거, 없는 거, 사 엠 플러스 십육, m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엔. 자, 좌변 우변 계수 비교하면 K항이 없죠? 영이고요. 상수항도 영이에요. 사 엠 플러스 십육 영이고 m제곱 마이너스 팔 엔도 영. 그럼 m은 마이너스 사이고 밑에 대입하면 십육 마이너스 팔 엔이 영이니까 n도 이. 따라서 m 플러스 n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. 정답은 마이너스 이. 일 번.